일단 저희 뭘 시킬까요?
각자 하나씩 시킨 다음에 탕수육을 가운데 놓고 띵 할까요?
난 짬, 야, 짬짜면 먹어.
언니가 짬? 되게 오래간만에 본다.
짬, 짬짜면 먹어봐.
볶음밥 하나 시키고.
아, 짬, 짬짜면 먹을 거 아니야?
짬, 내가 짬짜면 먹는데 너도 짬짜면을 먹어보라고.
아니, 나는.
아니야, 먹어봐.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근데 이거 얼마까지 먹어도 돼요?
마음대로 먹어.
그래요? 그럼 제일 비싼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짬짜면 두 개.
저도 짬짜면.
짬짜면 셋.
어, 삼선 볶음밥 하나 시키고 탕수육 작은 거 두 개.
잡탕밥 하나. 유산슬밥 하나.
자, 이제 주문이 끝났으니까.
네.
배고프다.
와우. 짬짜면.
와, 신기하다.
처음 봐?
오.
와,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아, 이렇게.
대박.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중간에 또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서 따로 하는데 얘네 여기는 이렇게 같이 나온대.
오, 신기하다.
약간 내가 봤을 때 짜뿌리 같은 느낌일 것 같아.
그렇지.
응. 그죠?
그렇네요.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아주 굉장히 지금 딱 이해를 했어요. 아, 이거
아, 이게 짜장밥이에요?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어, 맛있겠다.
삼선볶음밥.
아. 음.
맛있겠다. 와, 새우 진짜 많다. 대박.
새우 좋아해?
네.
요즘 대하 시즌인데.
저 생새우도 진짜 좋아해요.
살아있는 거 먹는 거?
네.
짬짜면.
아, 네.
응.
감사합니다. 콩이요?
그게 뭐예요?
잡탕밥.
아.
한번 먹어봐요. 잡숴봐요.
와, 비주얼 짱.
아니, 재료를 그냥 아낌없이 다 <laughs> 넣으셨네.
그러게. 엄청나다, 야.
자, 여긴 탕수육이 들어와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야오. 일단은 비벼. 면은 이렇게 하, 이거 다 섞어야 되나?
언니, 이 짬짜를 섞어 먹는 거예요?
그런가 봐.
그러니까 면이 하나로 이렇게 돼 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
그러면 매콤하고 이렇게 다 되겠지.
이게 보통 여기 들어가는 짬뽕이 우리가 원래 먹는 짬뽕이 아니네.
약간 볶음 짬뽕 같은 거구나.
네, 그런 느낌인가 봐요.
와, 근데 진짜 어제 짜장면 진짜 먹고 싶어.
어제? 갑자기? 응. 그런 날이 있어.
음.
맛있어?
되게 신기한 맛이야.
이, 이 중식당에서 먹는 잡채밥 왜 약간 그 향하고 좀 다른 거지?
짜파구리 먹는 느낌이야.
맛있어 보이는데?
그래 내가 아까 이거 먹으라고 그랬냐.
아니, 똑같은 거니까.
많이 먹으면 되잖아.
벌써 어떻게 배구를 가르쳤는지 느낌이 와요.
언니 이거 좀 드셔보실래요? 되게 맛있어요.
언니 이거 좀 덜어드릴까요?
응.
한번 드셔보세요.
약간 짜파구리 연 그런 느낌.
짜장면에 고춧가루 다들 많이 풀어들 드시잖아.
그런, 네, 그런
그렇죠.
그 맛이야, 그 맛?
느낌이었어요. 음, 약간 그거보다 더 세요. 맛있죠, 언니?
음.
음.
신기하지?
음.
맛있다.
음. 음, 음, 매콤. 매콤 짜장.
야, 근데 맛있네.
음, 맛있다.
이게 난 짜장면 고춧가루 안 뿌려 먹는데 약간 이게 이, 이런 느낌이어서 다들 드시나?
음. 그런가 봐요. 고춧가루가 매우시네.
매우셔요?
<laughs>
고춧가루님이요?
고춧가루님께서 매우시구나.
<laughs> 아유.
살아있어?
고춧가루님. <laughs> 많이 매워.
매우시네요. 음.
아, 어디다 존댓말 하는 거야?
국물이 없는 짜장, 짬뽕.
응, 응.
접시 반 나눠진 거 하신 분이 응.
돈 엄청 버셨어요. 그 그릇 개발한 사람.
아, 진짜?
음.
응. 너 왜 몰라?
모델은 모를 수 있어요.
아, 모델은 몰라.
응.
나는 잘 안 먹어.
탄수화물 자체를 안 먹는 거지.
네.
얘네 언니 쇼 있으면요, 막 하루에
막 굶잖아, 아무것도.
사탕만 먹는.
저는 하루에 이제 계란 두 개랑 쉐이크 이거 먹어요.
아, 그걸로 버티더라고요. <laughs> 저희랑 좀 다르죠?
가장 힘든 직업인 것 같아.
어, 맞아.
우리한테 있을 수가 없어.
저희랑 너무 극과 극이에요.
있어서도 안 돼. 있어서도 안 돼.
근데 그렇게 해도 이렇게 몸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저는 <laughs> 태생이 그러니까
응? 너 안 해봤잖아. 그동안 안 먹고 하루 그냥 치팅데이라고서 그래 하루 먹어 이제 그러고 말았어. <laughs>
그게 왜 그러냐면 하루는 현타가 오는 거예요. 돈을 아무리 모아도 집 사기 힘들고 아무리 아무리 적게 먹어도 내 인치는 줄지가 않아. 그러니까 아, 내가 이러, 이렇게 살아서 뭐한들 그냥 기분 좋게 먹자 이러면서 그냥 어차피 안 먹어도 그냥 눈만 떼꼬내지고 뭐 없어요. 그냥 힘만 없고 본업은 레슨인데
역시 우리 후배들은 짱이야.
혼내. 그래서 그냥 먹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나마 그 진짜 이렇게 먹어서 목소리 다시 찾은 거야.
그렇죠.
음.
잠깐 며칠 다이어트 했을 때 내가 말하는데 힘이 없어.
아, 에너지가 떨어졌구나.
에너지가 확 떨어지더라고요.
기량이는 잘 먹어요. 그게 반전이에요. 엄청 잘 먹어요.
엄청 말랐잖아요, 근데.
아, 저는 좀 잘 안 찌는 체질이에요.
음, 완전 좋겠다.
음, 기초대사량이 좀 성인 남성
음.
근데 많이 뛰고 막 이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세 시간에 한 번씩 배가 고파요.
음.
아니면 몸에 회충이 많을 수도 있어요.
어?
아니 회충 많으면은 어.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육 개월에 한 번씩.
어.
아, 그 먹어요.
어.
그럼 술도 잘 마셔? 근데 제 친구인 게 뭐냐면요. 악발이에요.
어.
독해요. 춤 연습하고 이런 거 보면은 안무를 완벽히 안 하면은 안 되는 약간
너무 잘 맞구나. 응.
성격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게.
뭔가 하나를 하면은 끝을 봐야 되고 뭔가 저로 인해서 남이 피해보는 걸 정말 싫어해서 저희가 그 야구할 때 둘 다 울었어요.
예. 음.
그러니까 너무 잘하고 싶고 막 승부욕을 활활 타는데 안
잘 안 돼서.
갑자기 눈물이 났네.
되니까 둘 다 막 우는 거예요. 화가 나가지고. 또 울지 마라.
<laughs> 울리지 마라. <laughs>
눈물이 많아요. 이렇게 강해도 참 여자더라고요.
울리는 것 같은데 저? 울지 마 이러면서?
되게 너 지금
이상해.
누가 보면 얘네 둘이 술 한잔 했는데 뭐.
지금 우리 마무리하는 거 아니고 지금 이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눈이 젖었어, 너 지금.
이거 이거 짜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장 다 묻다.
다 묻네요. <laughs>
찢어.
고민형 같아.
야, 되게 조심하게. 야, 호den이야. 고민이요? <laughs> 아, 가자, 가자.
즐겨봐 이 채널.